8절부터 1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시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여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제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정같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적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은 그곳에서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천사는 두 여인들에게 두려워 말라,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너희들은 가서 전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메시지를 받은 이 여인들은 주저할 것 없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7절 말씀을 읽어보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들은 주님의 부활이라는 이 놀라운 메시지를 처음 접하는 축복을 받았으며 동시에 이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도 부여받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사실은 이 여인들은 지금 이 혼란 가운데 빠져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기 때문이죠. 주님이 부활하신다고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이 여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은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지식의 사전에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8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세. 이 여인들은 부활을 부인하지 못하면서도 적극적으로 믿지 못합니다. 지금 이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이런 두려움과 큰 기쁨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뛰어갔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가라고 한 이 천사의 명령에 따라 그들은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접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현재 신앙 상태, 즉 무서움과 기쁨은 그들의 발걸음을 더욱 민첩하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평안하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평안이 그대에게 있을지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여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평안입니다. 당시 주님을 만난 이 여인들에겐 두려움과 기쁨이 뒤섞였던 이 마음, 그 상태에 있었는데 주님께서 이러한 인사야말로 그들의 기쁜 마음을 더 고무시키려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만난 이 여인들은 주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지금 이 여인들에겐 주체할 수 없었던 감격과 반가움의 표현이었습니다. 또한 주의 발을 붙잡았다라는 것은 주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었던, 품고 있었던 존경심의 최대 표현이었고, 경배, 즉 엎드려 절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아들 메시아에 대한 신앙 고백이며 동시에 겸손의 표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의 두 번째 메시지는 바로 무서워하지 말라입니다. 조금 전 천사들이 말한 이 메시지를 두 가지 요점으로 간추려서 말씀하셨으니 결국엔 이 천사들의 메시지를 반복하여 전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 여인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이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무서움이 남아 있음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완전한 평안을 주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갈릴리의 죄를 다시 한번 확인하셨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들을 만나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을 재촉하셨습니다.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불렀던 곳입니다. 3년 전 사랑하는 제자들을 무지하고 영적으로 훈련되지 않았던 그들을 바로 훈련시켰던 곳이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그러나 3년 동안의 훈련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들 스스로 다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갈릴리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삶의 증인이었지만, 그러나 삶의 증인만으로 예수님의 온전한 그런 증인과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부활의 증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부활의 증인으로 삼기 위해 다시 갈릴리로 부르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여인들의 신앙적인 모습을 살펴봤다면, 그러나 지금 이와 반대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던 또 다른 부류의 그 사람들에 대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입니다. 우리 본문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와라.
말하기를.
아멘. 자, 이들은 주님의 부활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실을 감추고 왜곡하려고 하였습니다. 불신앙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증거를 대도 안 믿는 것, 이것이 바로 불신앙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진리를 거부하고 왜곡하려던 이 방법 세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돈으로 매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경비병들에게 돈을 주고 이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돈은 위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돈으로는 진실을 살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진실을 왜곡하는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을 실종 사건으로 왜곡한 것입니다. 거짓말은 일시적으로 통할 수 있으나 영원히 통하지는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썼던 방법은 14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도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이 말은 즉 당시 공회원들이 총독이랑 아주 매우 밀접하게 연관하여 있어서 얼마든지 이 불의를 합법화시킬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 그리고 경비병들이 하나 되어 완벽한 사기극을 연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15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역사란 이 군병들이 소문낸 것처럼 거짓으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난 뒤 이러한 역사의 내용들이 다 위선과 거짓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던 안 믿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태양을 부인한다 해도 내일 아침에 뜨는 것이 바로 태양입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한 경건한 성도님들 가운데 이 살아계신 주님이 오늘도 역사하시고 부활의 능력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시신은 결코 도둑 맞은 것이 아닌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어제 그리고 오늘 이 시간 그리고 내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화가 너희 가운데 있을지어다. 그러니 너는 놀라지 말고 두려워 말며 가서 전하라. 이 땅을 두루 다니며 모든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해야 할 일은 바로 주님의 참된 증인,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이런 마음과 변화된 모습, 주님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심을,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 또 영상을 통해 예배 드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향한 이 절대적 믿음, 부활 신앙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의 이름을 높이면서 함께 영광 돌리며 오늘 하루 부활의 참 기쁨, 참 소망을 소유하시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승리자 되신 주님, 하루의 첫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부활의 기쁨, 부활의 참된 소망을 갖게 하시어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믿음과 소망을 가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감사하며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또 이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참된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매일매일 하나님의 아버지 귀한 거룩한 사명을 능히 잘 감당케 하시고, 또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험악하고 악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거하실 때, 우리가 또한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나 이 코로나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이 추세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하며 떨며 사는 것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또 이 악한 이 상황 가운데, 혼란한 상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전에 모여서 우리의 갈급한 심령, 기도하는 모든 여러 가지 제목들을 하나님께 아뢰오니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귀 기울여 주시고 당신의 그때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